가자 이제.
태국인지 아셨죠?
충성.
<laughs> 충성. 저희 지금 공항 가는 길입니다. 비자 받고 저희가 일주일도 안 됐어요, 아직. 아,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수수료 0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한국과 태국 사이의 비자 협정 때문에 수수료 0원이 맞습니다.
수수료 면제 협정 있나 봐.
그 저번에 그런 게 있었어. 우리가 무료 발급이라고 했는데 대행료 있기 때문에 무료가 아니지 않냐. 근데 저희는 아무래도 이게 정보가 너무 없다 보니까 대행사를 쓴 거였고, 비자 발표가 15일 날 났는데 저희가 거의 바로 신청을 했어요.
그치.
얼마 안 있다가. 그래서 진짜 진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대행사를 이용한 거지, 굳이 대행사를 쓰지 않으셔도 인터넷 통해서 신청하고 이메일 통해서 받는 거기 때문에 대사관에 방문하지 않아도 되니까 직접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어떻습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 출발이다 이제.
가시자.
스스나카. 짠. 지금 태국 환율이 어마무시하게 올랐어요.
장난 아니더라. 지금 거의 40이야.
역대 최고인 것 같아. 안 그래도 지금 집값 올랐는데 부동산 사이트 보니까 환율까지 오르고 이번엔 좀 아껴 써야 될 것 같아. 돈 관리를 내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어.
너가 잘해야지. 나는 걱정 마.
나도 걱정.
아니야.
나도 걱정.
너나 잘해야 돼.
아?
그거 하지 말랬지.
멈춰. 멈춰. <laughs> 왜 그래?
지금 체크인하고 여기 라운지 오는데 힘이 다, 에너지가 다 소진됐어.
응. 뭔 소리야? 짐은 내가 다 옮겨.
아니, 정신적으로.
그래.
네가 계속 말을 했잖아, 옆에서. 닫아.
Shut the mouth.
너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laughs> Shut the mouth가. Shut the mouth가 왜 shut the mouth야. 큰일 난다, 너. 이런 거 평생 남아. 우리 유튜버야.
입을 다물어 주세요.
아, shut the mouth는 너나 shut the mouth 해.
<laughs> 저희 아까 체크인하고 이제 수화물을 붙여야 되잖아요. 근데 진이 지금 손을 다쳤거든요. 운동하다가. 운동하다가 손을 다쳐서 지금 여기 손가락을 못 써요. 제가 또 평소에 힘이 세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화물 붙일 때 짐 올려놓는 거 하고 있는데 직원분께서 저를 한참 이렇게 보시더니 근데 왜 혼자서 짐을 다 나르세요? 이러는 거예요. 순식간에 쓰레기 될 뻔했어 진짜. 일부러 다친 거 아니야? 의심을 해볼 수도. 저희가 이번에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도
너나 shut the mouth 해.
이번에는 제가 가면 태국어 학원을 다닐 거거든요. 그리고 진은 저 수술 때문에 5월 달에부터 열심히 일을 했어야 되는데 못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면 좀 빡세게 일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당분간 뭐 여행을 가거나 그러지 못할 것 같아요. 방콕에서 이제 학원 다니고 일하고 운동하고 그렇게 지낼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좀 했어요. 우리가 여행을 다니고 이러지 못하니까 컨텐츠를 어떻게 찍어야 될까.
그치.
근데 저희가 이번에는 DTV 비자도 받았고 저번에도 이제 정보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셨거든요. 이제 장기 체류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이번에 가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게 집을 구해야 되거든요.
그치.
이제까지는 저희가 뭐 3개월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에어비앤비를 구해서 괜찮으면 장기 계약을 주인하고 직접 네고해서 하는 식으로 지냈었는데 이번에는 부동산을 통해서 직접 집을 알아볼 예정이에요. 아, 맞다.
왜? 왜?
엄마.
많이 하겠습니다.
공항 와서 안 그래도 좀 이따 전화하려고 했지, 영통.
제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고 운동하는지 제가 한 2주마다 한 번씩 보고 하기로 약속했어요.
엄마. 아니, <laughs> 그래서 한 5일 정도로 호텔을 잡았고 돌아다니면서 집을 볼 예정인데 저희 나름대로 그 집 구하는 과정을 설명해드리면 어떨까? 이번 주제는 방콕에서 장기 체류 집 구하기.
방콕 가면 뭐 제일 먹고 싶어?
어?
방콕 가면 제일 뭐 먹고 싶어?
삼겹살.
너 피곤하니 지금? 해봐.
침을 날랐더니.
아유, 방콕 체류의 목적은 뭐다? 일, 공부, 운동. 오케이? 아, 너나 shut the mouth. 태국 같은 경우는 콘도를 장기 체류 계약을 할 때 두 달치 보증금을 내야 된대.
그치.
그리고 한 달치 선불을 내야 된대. 그럼 3개월분이 나가는 거잖아.
그치. 그치.
근데 어떤 후기를 보니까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
맞아. 맞아. 우리는 많이 해봐서 알잖아.
어.
집 구하면 무조건 촬영하고 뭐 흠이 있으면 그런 거 다 담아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일단 부동산 사이트가 있어요.
응.
거기서 이제 지역을 검색하면 매물이 나오는, 한국이랑 똑같은 부동산 사이트인 거지.
응.
한국도 그런 게 있잖아.
그치.
그래서 저희가 이용한 거는 두 군데고, 비디 프로퍼티랑 하나는 히플랫.
응. 어? 외웠네?
저희가 가서 직접 중개사분하고 만나서 집을 보러 다닐 예정이에요.
근데 구글맵에 자기가 원하는 지역이 있을 거냐.
그치.
아속역 혹은 뭐 실롬역 그쪽 주변에서 콘도를 검색하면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
그치.
그 콘도 이름을 가지고 직접 검색을 하면 더 좋은 것 같아.
이제 방콕에서 만나요. 짜따 마우스.
너 그런 얘기하면 안 돼. <laughs> Shut the mouth. Shut the mouth가 웬 shut the mouth야. 큰일 난다 너. 이런 거 평생 남아. 우리 유튜버야. 빨리 가야 돼.
도와드려야지.
아, good job. 저는 그 숟가락이 가공갑.
사디카. 아, 디찬자 체크인 가. <laughs> 바짓은 하루에 500밧.
체크인도 할 줄 알아 이제. 어? Shut the mouth.
끝나가.
자,
Another signature right here for 아, 오케이. 아, 사인.
응? 사인해.
도착.
도착. 그리고 저희가 레지던스를 오기 싫어도 올 수밖에 없었던 게 음식을 엄청 갖고 왔어요.
김치만 한 10, 15kg.
5kg. 방콕을 오면서 저희가 음식은 사실 걱정을 안 하거든요. 왜냐면 구할 수 있어요. 다. 웬만한 거는 한인마트에서도 구할 수 있고 일반 마트에도 많기 때문에 한국 음식 구하는 게 어렵진 않은데 김치는 또 우리 어머니 김치, 우리가 뭘 갖고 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까? 이거 뭐라 그러지? 아이스 보냉백을 샀어요.
보냉백.
제일 큰 걸로. 곱창김. 그리고 저희 김치. 요거는 저희는 배추김치는 이번에 샀어요. 요거. 우리 어머님표 총각김치.
<laughs>
제가 총각김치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거짓말처럼 한 칸에 딱 들어가. 저의 매운맛을 책임져줄 쭈꾸미 볶음.
송추집 쭈꾸미.
아, 이게 검색했더니 평이 좋더라고. 이거는 냉동. 아직도 하나도 안 녹았어. 저거 보냉백 진짜 좋다. 여기에 저희가 명란젓도 가져갔어요. 명란젓.
명란젓도 가져오고.
명란젓. 그리고 낙지젓. 저희가 DTV 비자로 입국을 했잖아요, 진이. 종이로 이 비자를 프린트해 왔어요. 직원분한테, 이미그레이션 직원분한테 그 DTV 비자를 보여줬더니, 그랬더니 그거 이렇게 흔들어서 보여주시면서 옆에 직원분한테 이거 봐, DTV 비자 나 처음 받아봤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DTV 비자를 받아서 오신 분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표정이나 이런 게 형식상으로 꼭 물어봐야 되는 리스트가 있나 봐. 이렇게 뭐 보고 얘기하더라고.
아, 처음이니까.
너 무슨 일해? 그리고 뭐 어디서 지낼 예정이야? 여기서 얼만큼 오래 지낼 예정이냐? 뭐 이런 거 이제 형식상으로 list up 돼 있는 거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여기서 이제 지내면서 온라인으로 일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되게 기분 좋게 땅 180일. 그거 봤어. 그러니까 무에타이 강습을 장기로 계약을 한 사람은 거의 한 일주일 안에 나왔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오히려 쉬울 수도 있겠구나. 왜냐면 이거는 이제 어쨌든 배움을 목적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처럼 까다롭지 않은 거야.
그치.
Welcome to 방콕.
방콕.
이제 편의점 가야 돼. 내가 좋아하는 리치 젤리. 저희가 먹는 물.
요거 먹어줘야지. 요거.
그지? 무슨 맛?
햄치즈.
그치? 이것도 맛있는데.
제가 선택한 건 이겁니다. 단순하지만 맛있는. 어떤 거?
해물탕.
해물탕? 야라고 써있는 거.
응.
오케이야?
야가 아니라 오케이. <laughs>
가서 세븐일레븐 열 때 나는 소리.
마음이 평온해지지.
띵동. 피곤해 죽겠어.
그러니까 지금 한국 시간으로 2시야.
근데 아직 마사지샵이 아직 열려있더라.
그니까.
발 마사지 받을까?
괜찮다. 이거 얼른 먹고 한번 나가볼까 그럼?
너무 맛있지?
김초딩 대답 안 해?
김초등이 아니니까.
<laughs> 김초딩이 왜 아니야? 너 김초딩이잖아.
여기가 지금 아속역 있는 데고요. 저희 지금 이틀 지났어요. 그 다음날, 그 다다음 날은 저희가 집 보러 다니고 학원 등록하고 진 그 coworking space 보러 다니고 하느라 진짜 진이 다 빠졌어요. 3일을 일주일처럼 보냈거든요. 엄청 바쁘게. 생각보다 일찍 집을 구했어요. 그리고 자세한 얘기는 카페 가서 얘기하자.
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기 지하철 MRT는 한국 교통카드로도 찍으면 타실 수 있거든요.
근데 마스터?
비자 카드나 마스터 카드 그거 있으면 찍고서 탈 수 있어요. 저도 트래블 월렛으로 찍고 타거든요.
나는 일반 신용카드.
근데 여기 지상철 BTS는 그게 안 돼요. 왜냐면 MRT랑 BTS랑 운영하는 회사가 다르기 때문에 지하철은 되지만 지상철은 꼭 요거 사셔야 돼요.
사타니 똥빠이 에까마이.
สถานีเอกมัย เอกมัย Next station เอกมัย
어디가?
좀 자연스럽게 얘기를 해봐.
어?
내가 디렉터로서 조금 directing 해주자면 자연스럽게 말을 해.
어. 아.
그랬고요. 이러지 말고. 오케이?
아, 여기 동네가, 여기는 약간 일본 동네잖아.
그지?
에까마이가. 일본식의 롤케이크.
방콕이 약간 지역마다 특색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에까마이는 약간 일본인들이 많은 동네예요. 고급 일식집도 많고 이런 일본식 디저트 파는 곳도 많고, 그리고 저희가 저번에 왔을 때 살았던 195가 있는 그 팔람카오 지역, 그러니까 쩌페어 야시장 있는데 그 동네는 요즘에 거의 중국인들이 많이 살아요.
와, 장난 아니더라, 진짜.
진짜 저희가 집 보러 다니는데 콘도에 중국인들이 태국인보다 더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에어비앤비 자체가 중국분이 주인인 곳이 굉장히 많아요. 집도 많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중국분들이. 그리고 이제 아속역 근처에는 한인타운이 있어요. 그쪽에는 한국인 주재원분들도 많이 사시고 한인분들이 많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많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 커피 맛있네. 괜찮아. 어.
이거 먹어볼래? 이거 유자 커피인데 맛있어.
음. 오?
맛있지?
오, 이거 괜찮네.
그지?
어.
저희가 방콕에 온 지 이틀 만에 생각보다 빨리 집을 구했어요. 어떡하지? 지금 너무 고민돼요. 너무 고민돼.
우리 지금 최종 후보가 두 군데잖아. 네가 마음에 드는 데를 하나를 거기다 써. 그리고 나도 쓸게. 충분히 생각한 다음에 메모장에 써서 하나 둘 셋 해서 딱 보여주자. 그게 딱 맞으면 그냥 거기로 가는 걸로.
오케이.
할 수 있겠어?
오케이.
신중하게.
지금 쓰고 있어.
여러모로 생각을 해.
이미 마음속으로 지금 약간 퍼센테이지 됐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넌 여기가 마음에 드네.
아니, 장단점이 너무 확실해.
조금 더.
저희도 부동산을 통해서 집을 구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이제까지는 거의 에어비앤비를 갔다가 마음에 들면 장기 계약을 한 경우가 많았었기 때문에 집을 총 5군데 받고 부동산은 4군데를 연락해서 만났어요.
음.
근데 4군데 모두 저희가 집을 보기 전에 진한테 직업이 뭐야? 어느 나라 사람이야? 이런 거를 자세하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여기서 살려고 해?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아무래도 다국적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이라서 문제도 많았을 거 아니야.
그지?
중개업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선호하는 사람들이 다 있다.
정말 빡세게 이틀을 다녔어요. 근데 저희가 본 데가 에까마이, 그리고 팔람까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가는 페차뿌리 지역이거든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빨리 집을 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미 저희가 오기 전부터 진이 list up을 다 해놨어요. 일단 저희가 가장 처음 본 집을 계약을 했거든요. 마음에 드는 콘도가 있으면 1층 오피스에 가서 명함을 받은 다음에 이제 직접 연락을 해서 집을 봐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 있었었거든요.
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저희도 지금 처음 봤던 집은 그런 식으로 집을 본 거예요.
맞아.
이미 저희가 그 집을 보러 갈 때 이미 진 마음속에 1, 2위를 다투고 있었는데 집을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여기 계약하자. 우리 다른 데 볼 것도 없다 하다가 또 너무 즉흥적인 것 같아서 다음날 4군데를 더 봤죠. 3군데는 일단 제외. 마지막 한 군데를 봤는데 거기는 진짜 고민이 많이 됐어요. 여기. 저희가 가장 고민을 한 곳이에요. 두 군데 중에 어디를 갈까?
근데 거기는 소개해드려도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다 찍어놨습니다. 여기는 팔람까오 바로 건너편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거리에 있는 길만 건너면 바로 역인 거죠. 그리고 1층에 스타벅스 있고 외관도 엄청 세련되고 로비부터 엄청 세련됐어요. 예전에 살았던 집들이 약간 닭장 스타일이었거든요. 복도를 따라 문이 따닥따닥따닥 있는. 근데 여기는 그 세대 간 거리도 꽤 넓은 편이었고 그리고 집도 괜찮았어요. 집 구조도 괜찮았고 부대시설도 사실 저희가 첫날 본 집보다 좋았거든요.
음.
이제 태국 같은 경우는 한국처럼 이제 보증금을 뭐 1,000, 2,000, 5,000 이런 식으로 내는 게 아니라 보통 두 달치 월세를 보증금으로 내고 한 달치 월세를 선불금으로 내면은 계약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집을 하겠다 해서 한 달치 월세 선불금으로 입금을 했고 보증금 형식의 그 두 달치 월세는 내일, 저희가 내일 이사하거든요. 내일 이사를 하면서 계약서 도장 찍고 그때 지불을 하게 됩니다. 한 달치 월세가 예약금 형식인 거지. 일단 저희가 그 페차뿌리 지역을 선택했던 이유는 제일 마음에 드는 학원을 이제 조금 정하고 온 상태였어요. 거의 한 80%를. 학원이 지점이 4개인데 그 학원과 멀지 않은 곳. 그 다음이 요즘에 이제 비자도 많이 풀렸고 해서 관광객들도 많이 들어오거든요. 외국인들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에어비앤비를 하지 않는 콘도.
그게 두 번째 조건이었어요, 무조건. 아, 그리고 또 역 근처.
그쪽 지역이 교통체증이 워낙에 심해가지고 역 근처가 좋지 아무래도.
맞아.
예전에는 신축 콘도를 우리가 좀 선호했잖아. 근데 몇 군데 다녀보니까 이게 단점이 확실히 보이는 게 공사를 많이 해.
맞아.
왜냐면 입주를 하니까 인테리어 공사 같은 게 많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너무 시끄럽더라고. 그래서 신축 콘도는 일단 제외.
맞아.
그리고 그 주변에 coworking space가 있었으면 좋겠고, 왜냐면 내가 지금 일을 몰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있으면 좋겠고. 그치. 그 동네에 대학교가 있어요. 대학교가 있어서 대학생들이 카페에서 막 3, 3, 5 모여가지고 밝은 얼굴로 수다 떨고 이러는데 그 에너지가 너무 좋은 거예요. 분위기가 너무 좋고. 그래서 일단 거기를 가자마자 저희가 그 동네에 대한 첫 이미지가 너무 좋았고 진도 저도 밝은 에너지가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들이 계속 그 얘기했잖아.
음,
하오락 갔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우리가 지나갈 때마다 흐뭇하게 웃으면서 쳐다보던 그 느낌을 알 것 같더라고, 나는.
아, 그런 느낌이었어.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진짜.
어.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여기도 보증금 사기 같은 거, 부동산 사기가 꽤 많다고 하더라고요. 실제 소유주가 아닌 사람이 계약을 해서 계약금을 떼먹거나, 아, 그리고 이제 나갈 때 그 두 달치 보증금 낸 거를 안 돌려주는 집주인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특이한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집 나갈 때 바로 당일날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잖아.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여기는 나가고 나서 30일 이내 돌려주는 거야.
아, 맘먹고 트집 잡으면 이제 이거 파손했어, 뭐 했어, 뭐 했어, 이제 트집을 잡을 수 있겠구나.
그치. 그러니까 우리도 들어가면은 사진을 다 찍어놔야 돼.
걱정 마. 나만 믿어. 나 알지? 내가 이제까지 나올 때 아, 그리고 <laughs> 요즘에 진이 챗 GPT에 그렇게 빠져 있어요.
원하셨다 마우스네.
뭐 하면서 웃나 보면은 챗 GPT랑 대화를 해요. 진짜 웃겼던 게 진이 카페에서 뭐 하나 보고 있었더니 걔한테 애슈턴이랑 저희 가는 집이랑 차이점과 장점과 단점을 설명해줘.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정확하게 알려줘.
깜짝 놀랐어. 그 친구한테 그리고 계약서 번역도 맡겼어요. 바로 해주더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옛날에 심심이 알지? 심심이.
<laughs> 너 심심이. 근데 거짓말 아니라 영상으로 필요한 거 아니면 거의 다 얘한테 물어봐. 나 일하면서 있잖아. 예전에는 이미지 사이트를 유료로 이제 구입을 해서 기획 문서 같은 걸 만들었거든. 근데 요새는 필요가 없어.
그러면 GPT에 주식을 사야겠네.
음.
얘 어디 회사 거야? 사야 돼.
사실 가장 관련주는 마이크로소프트.
그럼 있잖아 그거.
나는 좀 있지.
그럼 더 긁어 모아.
샀죠. 예전에.
그자.
6년 전에.
그자.
그만. 그만. 원하셨다 마우스네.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저희가 이번에 DTV 비자에 대해서 올렸잖아요. 근데 나는 진짜 유독 이제 저희가 그 DTV 비자 올린 편에 악플이 진짜 많이 달렸거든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눈살이 찌푸려질 수 있는 거라 제가 다 그냥 삭제했거든요. 약간 막 인신공격하는 댓글도 있고 저희도 이거를 받으면서 이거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거의 공식적으로 발표된 지 며칠 만에 그거를 이제 신청하려고 준비를 했거든.
그래서 이제 저희도 받았으니까 우리가 아는 만큼 정보를 드리면 좋겠다 해서 그냥 정보를 드린 거였어요. 왜냐면 이걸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뭐 필요한 정보를 얻으러 왔는데 그 얘기는 안 하고 사담을 하고 있다. 왜 너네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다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이게 저희 거를 시청해주는 구독자님들도 계시고 제 얘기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제 얘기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이건 우리 채널이야.
우리 채널이잖아요.
우리 채널이고 우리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혹시 그 악플을 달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 절대 그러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엘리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제발 그냥 저한테 따로 메일 주세요.
욕하려거든 진한테,
너나 shut the mouth 해. 나는 괜찮습니다. 제가 힘들어요, 진짜.
저한테 악플 다시려거든 좋아요 꼭 누르고 다세요.
I see through the pain and I see light in the rain.
그러면 이제 다음 편에는 저희 새로운 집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reams of brighter days, tell me what you're thinking.
킴스,
I have hope in my spirit, flames of love in my heart.
너 맨날 그거 고민하지?
Something about a dance.
어?
You realized you're not in control. Once again, tell you once again. Hallelujah, I'm on my way to be the best version of me.